Hi guys. 저희는 아까 이거 보여줘. 이거 피자. 요거를 이거 있어요. 그리고 이 피자. 그리고 이런 햄버거 샌드위치 하나. 이렇게 지금 먹고 있습니다. 장소는 완전 좋아요. 진짜 한가운데. 대박이죠? 이 첼시 마켓이 뭐지? 오레오 공장을 개조해서 만든 거라고 해요. 여기 돌아다녀보면 맛집도 엄청 많고, 근데 살짝 웃긴 게 저희가 이거를 제대로 안 알아보고 그냥 샌드위치, 랍스터 샌드위치를 저희가 먹으러 왔거든요. 근데 랍스터 샌드위치니까 샌드위치 섹션에 있겠거니 하고 샌드위치라고 써있길래 시켰는데 알고 보니 이거는 랍스터 롤이었어요. 롤. 롤빵에 들어가긴 했거든요. 근데 이건 햄버거잖아요. 햄버거라고 해놨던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근데 저희는 첼시마켓에 또 올 거거든요, 다음에. 왜냐면은 원래부터 또 오기로 계획했었고 먹을 것도 엄청 많고 그래서 그때 와서 시킬 거예요. 언니 최애는 이 피자입니다. mushroom과 감자가 들어간, 아유, 영어가 쭉 나오네, 영어가.
트러플 향이 나.
트러플 향이 엄청나게 나고요. Mushroom 버섯과 감자. 그렇습니다. 아, 아까 먹은 피자는 가지. 가지 8.5, 8.0, 19, 18? 19, 3. Tax까지 뭐 붙고 해서 총 40, 44 정도? 그러면은 quality가 되게 괜찮은데 좀 저희가 많이 시키기도 했고.